안녕하세요. 비트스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케이엑스에 입금하는 방법, OKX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 OKX 거래소에서 업비트로 출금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성공한 투자를 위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거래하실 때 내는 수수료, 여러분은 거래 수수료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신경 쓰고 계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금액이 수수료로 나가기 때문인데요. 거래소 최대 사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 받고 싶으시다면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집중 해주세요. 자, 먼저 수수료의 금액에 대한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내시드가 천만 원에 열 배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거래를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수수료를 계산해 볼까요? 천만 원의 거래소 수수료 영 점 영사 퍼센트, 열 배의 레버리지를 곱해 볼게요. 사만 원이라는 돈이 나오네요. 매수, 매도를 해야 거래가 끝나니 곱하기 두 배를 하면 팔만 원이 되네요. 바로 이 한 번의 거래만으로 팔만 원이 나갑니다. 하루에 다섯 번 거래를 하면 사십만 원, 한 달이면 사십만 원에 곱하기 삼십 일, 천이백만 원입니다. 생각보다 큰 돈이죠? 이 수수료 할인 여러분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에 비트스푼의 공식 파트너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고 OKX 거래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비트스푼만 드릴 수 있는 OKX 킥백 이십 퍼센트 혜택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킥백의 경우 거래소에서 직접 여러분의 지갑으로 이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돌려주는 혜택이니 꼭 챙기세요. 자, 이제 OKX 입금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오케이엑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원화 거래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수수료가 저렴한 전송 코인을 매수해 오케이엑스로 자금을 입금해 보겠습니다. 업비트를 열어주세요. 먼저 업비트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업비트 하단에 거래소를 눌러주세요. 오케이엑스로 코인을 전송할 때는 수수료가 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수수료가 저렴한 코인인 트론, 리플을 이용해 전송을 합니다. 저는 트론을 이용해 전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검색창에서 코인을 검색해 주세요. 검색하셨다면 클릭해 주시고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해 주세요. 저는 빠르게 시장가로 십만 원만 매수해 보겠습니다. 매수하셨다면 상단에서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 하단에 입출금을 눌러주세요. 매수한 트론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화면에서 출금하기를 눌러주세요. 출금 수량을 정해주세요. 저는 모두 오케이엑스로 보내보겠습니다. 아래 확인을 눌러주세요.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하는 창이 뜹니다. 받는 사람의 주소는 OKX 거래소의 지갑 주소를 입력하셔야 합니다. 오케이엑스를 열어주세요. 우측 하단에 Asset, 지갑을 눌러주세요. Deposit을 눌러주세요. Deposit crypto를 클릭해주시고 아까 업비트에서 전송 코인으로 매수해주셨던 트론 또는 리플을 검색해주세요. 트론은 티알엑스, 리플은 엑스알피입니다. 코인을 검색하셨다면 선택해주세요. 네트워크는 티알엑스 티알씨 이십으로 설정해주세요.
그리고 Deposit Address, 지갑 주소를 복사해주세요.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 받는 사람 주소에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세요. 아래에 체크를 해주시고 가장 하단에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아니오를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입출금 내역에서 출금 진행 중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출금 완료 알림이 왔다면 오케이엑스에 들어가 보실게요. 홈 화면으로 돌아가셔서 하단에 어셋을 눌러보시면 트론이 입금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유에스디티, 테더가 필요하기 때문에 트론을 매도해 주셔야 합니다. 트론 매도를 하기 위해 지금 트론이 있는 펀딩 지갑에서 거래를 진행할 수 있는 trading 지갑으로 옮겨주셔야 해요. 트론을 눌러주신 뒤 하단에 Transfer를 눌러주세요. From에는 funding을, to에는 trading을 넣어주시고 옮기실 양을 체크해주세요. 그리고 Confirm을 눌러주시면 지갑에서의 이동은 끝이 납니다. 상단의 trading을 눌러보시면 옮겨진 티알엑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트론을 매도해 보겠습니다. 트론을 매도할 때는 시장에 들어가 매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조금 다른 방법을 사용해 볼게요. 바로 Convert, 코인을 변환하는 기능입니다. 중간에 Convert를 눌러주세요. From에는 전송 코인으로 사용하셨던 트론, 티알엑스를, to에는 유에스디티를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바꾸실 양을 선택해주세요. 모두 설정하셨다면 하단에 Convert를 눌러주세요. 한 번 더 Convert를 눌러주시면 트론이 유에스디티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뒤로 가기 하셔서 지갑으로 돌아가시면 지갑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OKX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단에 Trade를 눌러주세요. Trade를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선물 거래는 futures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한 설정을 진행해 볼게요. 선물 거래를 하실 코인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코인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거래하실 코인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위한 다섯 가지 설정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화면에서 Cross 또는 Isolate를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마진 방법, 증거금 방식입니다. 증거금에는 Cross, 교차 마진과 Isolate, 격리 마진 두 가지가 있습니다. Cross, 교차 마진의 경우 내 전체 잔고를 담보금으로 이용합니다. Isolate, 격리 마진의 경우 매매한 금액만 담보금으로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담보금에 따라 달라지는 방식으로서 격리 마진이 교차 마진보다 담보금이 적기 때문에 더 빠르게 청산되어 거래가 종료될 확률이 높습니다. 처음 거래를 진행하시는 분들은 Isolate, 격리 마진을 추천드려요.
다음은 레버리지 설정입니다. 레버리지는 작은 시드 머니만 있어도 더 큰 금액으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큰 수익을 볼 수 있지만 반대로 큰 손실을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OKX 거래소에서는 최대 백 배까지 지원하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열 배 이하의 레버리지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번에는 가격 설정입니다. 네 가지 가격 주문 방식 중 저희는 limit, 지정가와 마켓, 시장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마켓, 시장가는 현재 거래가 가능한 최저가로 알아서 매수 가격을 입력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급등하거나 급락 또는 거래량이 증가하는 급변하는 상황에서 체결이 되지 않는 위험성은 거의 없습니다. Limit, 지정가의 경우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 놓는 방식으로 원하는 가격에 시장에 들어가기 때문에 큰 손실을 막을 수도 있지만 원하는 가격이 오지 않아 매도를 하실 때 타이밍을 놓쳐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매수하실 때는 limit, 지정가를 이용해 원하는 가격에 진입을, 매도하실 때는 시장의 타이밍을 놓치지 않기 위해 마켓, 시장가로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저는 빠른 거래를 위해 마켓을 눌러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수량 설정입니다. 수량 설정의 경우 내가 거래하고 싶은 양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거래하고 싶은 코인의 양을 선택해 주세요. 여기까지 설정이 끝났다면 마지막 다섯 번째는 포지션 설정입니다. 롱 포지션의 경우 이 코인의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숏 포지션의 경우 반대로 코인의 가격이 떨어졌을 때 떨어진 만큼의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포지션을 결정하셨다면 거래를 진행하면 됩니다. 거래 진행 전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 OKX 공식 파트너 링크로 가입하시고 거래소 수수료 할인 이십 퍼센트와 비트스푼에서만 드릴 수 있는 이십 퍼센트의 킥백 혜택 꼭 챙겨주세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수수료는 생각보다 큰 금액을 차지합니다. 다시 돌아와 함께 설정을 했으니 선물거래 진행도 함께 해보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 차트를 보지 않고 롱 포지션에 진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꼭 충분한 공부하시고 진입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포지션에 진입하셨으니 진행한 거래 내역을 확인하시고 싶으시다면 화면을 살짝 내려 아래 포지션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방금 거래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수익을 얻었다, 혹은 정상화 이전에 내가 포지션 종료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close를 이용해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포지션을 종료해 볼게요. Close를 눌러주시고 종료도 마찬가지로 시장가, 지정가의 종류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지정가 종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가격을 입력해 주세요. 저는 빠르게 시장가로 종료해 보겠습니다. 포지션을 종료하고 싶은 코인 양을 선택해 주시고 아래 close를 누르시면 포지션이 종료가 됩니다. 지금까지 하셨던 거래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가장 옆에 이 아이콘을 선택해 주세요. 상단에서 포지션 히스토리를 눌러보신다면 아래처럼 이전에 거래하셨던 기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OKX 거래소에서 업비트로 출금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하단의 Assets로 들어가 주세요. 전송 코인을 매수해 보겠습니다. 저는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 입금과 마찬가지로 convert를 이용해 출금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선물 거래를 진행했기 때문에 지금 트레이딩 지갑에 유에스디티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 convert를 눌러주세요. From에는 유에스디티를, to에는 전송 코인으로 사용하실 코인 트론, 티알엑스 또는 리플, 엑스알피를 선택해주세요. 저는 트론으로 진행해 볼게요. 출금하실 수량을 선택해주세요. 저는 모두 출금하기 위해 Max를 눌러 진행해 보겠습니다. Convert를 눌러주세요. 한 번 더 convert를 눌러주세요. Convert를 성공하셨으니 뒤로 나가 지갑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뒤로 가시면 펀딩 지갑에서 트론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출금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펀딩 지갑을 눌러볼게요. 중간에 Withdraw 출금을 눌러주세요. Withdraw crypto를 눌러주세요. 트론을 클릭해주세요. On-chain을 선택해주시면 보내실 지갑 주소를 입력하는 창이 나옵니다. 보내실 지갑 주소는 업비트 지갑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업비트로 돌아가 지갑 주소를 확인해 볼게요. 업비트 하단에 입출금을 눌러주시고 매수했던 전송 코인을 선택해 주세요. 저는 트론으로 전송해야 하기 때문에 트론을 눌러볼게요. 입금하기를 눌러주세요. 입금 주소를 복사해주세요. 복사한 주소를 티알엑스 address에 붙여넣기 해주세요. 보내실 양을 선택해주시고 가장 하단에 Submit을 눌러주세요. 한 번 더 보내실 계좌 주소와 보내실 코인의 양을 확인 후 Confirm을 눌러주세요. 출금을 위해 인증을 진행해 주실게요. 이메일 인증을 진행하실 경우 꼭 우측 Send code를 눌러주세요. 인증번호를 입력하시고 하단에 Confirm을 눌러주시면 출금 신청은 완료가 됩니다. 이제 업비트로 가서 전송 코인을 매도하고 원화로 바꿔보겠습니다. 업비트로 들어오셔서 하단에 입출금을 눌러보시면 OKX 거래소에서 보낸 트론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제 트론을 매도해 볼게요. 가장 하단에 거래소를 눌러주시고 트론을 검색해 주세요. 트론을 선택해 주세요. 저는 빠르게 시장가로 매도를 진행해 볼게요. 입출금을 다시 눌러보시면 트론이 원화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까지 OKX에서 수수료 할인 모두 챙겨 입금, 선물 거래 방법, 출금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코인 공부가 하고 싶으신 분들도 댓글 남겨주시면 코인 공부를 하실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도움되는 정보 가져다 드릴게요.